요즘 이런 영상 많이 보셨죠? 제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해외에서 대박난 미니어처 영상들 5분 만에 쉽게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시면 업로드 비법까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따라하세요. 첫 번째, 챗GPT에 접속하세요. 그러면 화면 왼쪽 상단 짝대기 2개 클릭하시고요. 거기서 GPT 탐색하기 클릭하세요. 여기서 화면에 보이는 메뉴 클릭하시고요. 8번 Image Generator Pro 클릭하신 후 다음 화면에서 채팅 시작. 채팅창에 만들고 싶은 프롬프트 입력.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. 잠시 후 지시한 이미지가 만들어지면 저장. 클링 AI 실행. 영상 만들기 전에 미리 설치해주시면 좋아요. Image to video 클릭. Select from Camera Roll 클릭하여 좀 전에 저장한 이미지 선택. 우측 하단에 Generator 클릭. 그런 후 잠시 기다리면 동영상 생성. 다운로드 MP4로 저장. 끝. 이렇게 만든 영상 한번 볼까요?